안녕하세요. 알라스카 아지매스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어제 또 하루 종일 눈이 또 펑펑 내렸거든요. 그랬더니 눈 앞, 문 앞에, 집 앞에 이렇게 눈이 또 이만큼 다시 쌓였습니다. 지붕에 눈 좀 보세요. 녹을 날이 없어요. 녹을 날이. 아니, 한 며칠 또 뜸하더라고요, 눈이. 그래서 아유, 이제 봄이 올래나? 그랬더니 제가 너무 이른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아까 저기 나무 가지러 가면서 나무간으로 가는 길 조금 눈 좀 치워놓고, 아휴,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, 눈이. 아유, 눈 오면은 제일 좋은 사람, 사람이 아니라 제일 좋은 녀석, 우리 행복이. 행복아, 눈이 오면 그래 좋나? 응, 너는 눈이 그래 좋나? 눈 오면은 눈썰매를 끌어야지. <laughs> 너 썰매를 하나 달아줄까? 아휴, 어제 그래도 다행히 눈 치우는 아저씨가 와서 눈을 한번 밀어줬는데요. 아이고, 이 눈 여기 밀어놨더니 높이가 장난 아니네요. 아휴, 이 아주 눈이 징글징글하네요. <laughs> 작년에도 징글징글하더니 올해도 여지없이 징글징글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제, 어, 이, 이 이제 여름, 겨울도 이제 지나가요. 이제 봄 올 거예요. <laughs> 조만간에 봄이 올 것 같습니다. 아우, 제발 빨리 와라. 아휴, 빨리빨리 겨울 지나가고 빨리빨리 봄이 오면 좋겠어요. 그치, 행복아? 봄 오면 좋겠지? 백호엉아 어디 갔어? 백호엉아 어디 가고 너 혼자만 놀아. 아, 백호엉아 저기서 오네. 백호 어디 갔다 왔어? 행복아, 엉아한테 점프하지 마요. 엉아 늙어서 힘들어. 안 돼. 점프하지 마. <laughs> 아이고. 밤사이에 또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. 아, 눈이 또 왔어요. 어, 이것 보세요. 어제 제가 여기 살짝쿵 밀었는데, 눈 길 만들어 놓느라고 밀었는데 또 왔어요.
아, 아니 어제 낮에는 그래도 안 왔거든요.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, 이렇게 또 수북히 쌓였네요. 수북히. 어휴. <laughs> 에휴. 이 눈이, 이 눈이 언제 녹을까요? 아, 아마도 한 사월? 사월이나 돼야 녹겠네요. <laughs> 아, 눈 원 없이 봤네요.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덜 오는 거예요, 이번에. 작년 겨울에 무지하게 왔거든요. 근데 올해는 그래도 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어요. <laughs> 삼월에 보는 눈 구경 아름답죠? <laughs> 한국은 좋겠어요. 눈 다 그치고 겨울 다 끝나고 봄이라서. <laughs> 백콩, 바깥에 추워서 춥진 않지만 눈이 많아서 니네 안 내보내줘. 행복, 유행복, 짱행복, 말썽쟁이, 너 내 대리미 사갖고 와. 너 내 대리미 해먹었잖아. 그래서 엄마 대리미 사가지고 와. 너 나쁜 녀석이야 너. 저 녀석이 제 대리미를 해먹었잖아요. 나쁜 녀석. 여기서 살 수도 없는 대리미를. <laughs> 그치 행복, 아 그치 백호야. 우리 백호는 착한데 우리 행복이는 너무 말을 안 들어. 혼내줘. 저 녀석 말 안 들으면 혼내줘. 아이 이뻐. 백호 이뻐. 네, 이뻐요. <laughs> 행복이도 이뻐요. 바빠 바빠. 뭐가 그렇게 바빠?